안녕하세요. 경영 컨설턴트 하민회입니다. 세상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? 운명은 왜 나한테만 이렇게 가혹한 거야? 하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저는 그럴 때면 일단 걷습니다. 뭐 숲이든 공원이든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큰 길이라도 씩씩하게 걷습니다. 열심히 집중해서 걷다 보면 호흡이 가빠지고 심장이 뛰는 소리가 들리죠. 콩당콩당콩당. 아, 내가 살아있구나. 버틸 힘이 있구나. 몇 해 전 어머니 투병 생활에 생긴 습관입니다. 아프신데 꿋꿋한 모습 보여드려야지 딸의 노력인 셈입니다. 살다 보면 이런저런 슬픈 일, 힘든 일 겪습니다. 가끔 세상에 나만 혼자 뚝 떨어진 것 같은 외로움도 느껴집니다. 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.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또 내가 사랑해줘야 될 사람들도 있습니다. 우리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세상에 온 우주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. 우리는 소중합니다. 뉴스핌과 보건복지부가 함께하는 생명존중 캠페인에 참여해서 기쁩니다. 우리 모두 씩씩하게 살아요. 화이팅!